여러분은 누군가를 위로할 때 어떤 말을 건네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을 전공하고 있는 스물한 살 정유빈입니다. 지금 듣고 계신 곡은 밤공기라는 제목의 비지엠인데요. 위안과 위로를 주제로 고단한 하루를 보낸 모든 사람들을 위한 따뜻한 분위기의 곡입니다. 건반을 통해 이러한 위로의 말들을 전하고 싶었어요. 곡을 듣고 사람들이 마법처럼 마음의 치유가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고생한 모두에게, 당장 힐링이 필요한 모두에게 밤공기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